오영훈 도지사의 주요 공약 가운데 하나가 제주형 기초자치단체 도입입니다. 도의회에서는 행정자치위원회가 담당하게 되는데요. 오늘은 강철남 행정자치위원장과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네, 약력을 살펴보면요. 의정활동뿐 아니라 행정과 자치, 또 4.3에 관련한 많은 왕성한 활동을 해오셨습니다. 특별한 목표나 이유가 있을까요?
일단 지역에 관심이 많고 자치가 스스로 다스린다 뭐 이런 뜻일 겁니다.
예.
그래서 스스로 주민 스스로 문제를 풀어나가는 방법, 영역 그런 곳에서 봉사를 하고 싶어서 11대 이어 12대까지 제가 행정자치에 계속 하고 있고요.
네.
그래서 여러 가지 지방자치 관련된 문제를 같이 고민하고 싶었습니다. 그리고 4.3 관련 부분은 제가 4.3 유족이기도 하고 또 청년 때부터 4.3에 관심을 가져서 공부해왔던 영역이기도 하고요.
네. 네.
또 기회에 제가 4.3 위원장으로서 특별법 개정에 조금이라도 봉사할 수 있어서 영광이었던 부분도 있고 해서 지금도 또는 앞으로도 계속 관심을 가질 예정입니다.
네. 네. 행자위에 많은 현안이 있습니다.
예.
특히 오영훈 도지사 공약인 15분 도시 제주나 제주형 기초자치단체 도입에 대해서는 어떤 입장을 갖고 계십니까?
예. 저 개인적인 소신은 기초자치단체 부활입니다.
네.
11대 4년 내내 주장을 해왔었고요. 지금도 그 소신에는 변함이 없고 그 부분에서 오영훈 도지사와 일맥상통한다고 보는데 자세한 부분에 들어가면 더 고민해야 될 부분이 있지만 도민들에게 자치권을 되돌려주는 게 맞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예.
15분 관련된 영역은 15분 안에 지역에서 행정 서비스를 제공해 준다 이런 부분에서 동의하고요.
네.
그래서 우리 지역에 그리고 서비스가 확대됐으면 하는 기대를 갖고 있습니다. 근데 다만 의회에서 이거를 통해서 지나치게 예산이 많이 소비되지 않을까 하는 부분에서는 저희 의회에서의 어떤 견제와 여러 가지 방법으로 하는 의회 차원에서의 그 개선이 필요하다고 생각이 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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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더 세부적으로 부서 업무를 살펴보면 이주민과 마을 만들기 사업 같은 경우에는 관련 예산이 관리되지 않고 있다는 비판이 있었습니다. 네.
이주민들이 증가가 우리 지역 사회의 인구 증가를 가져와서 여러 가지 효과도 있었고 새롭게 변화되는 긍정적인 효과도 있었습니다.
예.
그런데 뭐 예를 들어서 마을 만들기 사업 같은 경우는 지도자의 변경 같은 거를 통해서 지속적인 관리가 안 되온 건 사실입니다.
네. 예.
이런 부분에서 우리 의회에서도 여러 차례 지적을 했습니다. 그리고 행정 서비스가 낮은 점, 그리고 계속 연결이 안 된 부분, 요거는 새로운 대안을 찾기 위해서 우리 행정과 의회가 더 노력을 해서 서비스 제공이라든지 만족도를 높이기 위한 사업에 최선을 다해 나갈 생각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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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첨예한 대립이 있는 사안 가운데 하나가 인권 문제입니다.
예.
예를 들어서 예멘 난민 문제라던가 혐오 방지 조례를 비롯해서 공직 내부와 사회 전반에 갈린 인권 문제에 대해서는 어떻게 대처하실 계획이십니까?
일단 인권이 중요하고 최상의 가치라는 부분은 동감합니다.
네.
그리고 그래 와야 되겠고, 근데 한 사람의 인권을 때문에 제도나 조례를 통해서 다른 사람 인권을 해치는 행위는 다소 고민을 해봐야 되고요.
예.
그래서 제도나 조례나 여기에는 상위법 문제라든 여러 가지 있어서 문화 감수성을 향상시키는 방법으로 지역사회가 변화됐으면 하는, 그리고 그런 프로그램이나 사업에 더 관심을 가져서 인권에 관련돼서 수준 높은 지역이 됐으면, 또 그런 식의 노력을 저희 의회가 계속 노력을 하겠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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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시간 관계상 마지막 질문은 짧은 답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예.
민선 8기 도정이 들어서면서 새로운 미래 비전 수립해야 하고요. 또 국제자유도시 종합계획도 수정이 불가피할 걸로 보이는데 어떤 방향성을 제시하실 생각이십니까?
일단 오도정의 새로운 의미로 바꿔야 되는 데는 동의를 합니다. 근데 이게 상위법 문제라든지 특별법 변경의 문제가 있어서 도민들이 문제 제기한 영역이긴 하지만 현실적으로 이렇게 살짝 어려울 것 같은데, 일단 사람의 인간의 가치를 중시하는 부분에서 동의하고요.
네. 네.
우리 도정과 의회가 협력과 견제와 감시를 같이 하면서 주민의 삶의 질 향상을 위해서 노력을 하겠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네. 네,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예.
강철남 행정자치위원장과 이야기 나눠봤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